신갈 분기, 분기점에 신갈 아이씨네요. 아, 참 속상하네. 아무튼 우리 저, 어, 목사님, 제가 볼 때는 일거리가 하나 더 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에? 일거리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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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뭐, 응? 어? 응? 아, 아니, 그러니까요, 뭐, 어? 어? 응? 음, 예. 아, 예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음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, 그렇죠. 근데, 아, 이번에 제가 아침에 새벽에 이제, 어, 일부 드리고 오- 오면서 딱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마음 가운데, 에, 철저하게, 단 진짜 돌 하나 위에 돌 하나를 안 남긴 거잖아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에서 기흥 휴게소입니다.
우리 저 사무실에. 철저하게 모든 걸 다 지운 거야. 모든 거. 그냥 그 마블링에 대한 진짜 단 종이 한 장까지도 다 지워버린 거야. 싸그리 다. 그죠, 목사님? 그 모든 자료, 그러니까 제가 백업해 놓은 거 빼고, 제 웹하드에 백업해 놓은 거 말고는 모든 자료가, 모든 기록, 모든 뭐 거래처 가-, 뭐 이렇게 했던 모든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싸그리, 그러니까 도로에 돌 하나 있는 것까지 다 지워버린 거지. 싹 그냥 진짜 기둥에. 그러니까 제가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원래 너가 만들었고, 어? 어, 나를 통해서 네가 만들었던 거고, 어? 원래는 없어졌던 거야. 성남에서 끝난 거잖아요. 그 없던 거를 만들었는데 제가 근데
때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이십육 킬로미터 앞 안성 휴게소입니다.
저 입장에서는 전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했거든. 그냥 뭐 당신들 원하는 대로 해라 이렇게, 어, 했었는데, 아, 이제 기흥이.